가재 가자 가세 가세. 그래도 아직 내가 힘 있지?
예.
아, 무시하면 안 돼. 에헤. 에?
<laughs> 좋아서 춤췄어요. 좋아서.
안전벨트 정장이 메고 있어.
<laughs>
교통사고나.
이래갖고 가셔갖고 공부하시겠어? 힘드시어?
아, 괜찮아, 아직. 그래도 내가 자네한테 해줄 수 있는, 이야, 이 어디서 이런 행복이 있어? 대한민국의 아니 세계적인 여인들 아무리 봐도 이런 마차 타봐? 저런 이 산길에 아무도 없지만 그래도
안전벨트 잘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
좀 속도를 넣을까?
아유. 아이고.
속도 좀 넣자. 예. 이제 우선 아내가 힘들어해요. 그 산중에 산길이고 거리가 또 이게 도보로 멀고 험악하고, 그러니까 고맙고 평소에 고생시키고 고맙고 해서 그래서 다른 건 해주지 못해도 그 올라가는 지게에다 치고 자가용인 양 내 스스로 착각을 해서 또 그렇게 만들어서 그 속에서 대화를 하죠. 좌회전, 우회전, 후진, 주차장 뭐 등등, 그와 같이 희화적인 그런 것도 어떤 사랑으로 좀 부족하고 모자라는 남편의 그 모습을 조금 표현했습니다. 아, 여기 쉬었다 가자. 이야, 이곳이 참 좋다. 야, 이쯤에서 쉬었다 가자. 에헤. 아, 근데 몸무게가 실제 좀 늘었네. 이 짐이 맞나? 아, 역시 또 늘 오지만은, 야, 이 아름다리 우리, 아, 야,
아우, 시원해. 이건 뭐 수건도 필요 없고 그냥.
여기는 뭐 자연에 맡기고 한 사람의 자연의 모습이 돼야 돼. 뭐야?
이거 뭐예요?
아, 그 생강나무요.
아, 이게
생강, 생강.
생강. 나는 또 생각하라.
따라서 해, 따라서. 생강.
생강.
생강나무야.
아, 생강나무라는 거 많이 달렸어요. 그런데 이게.
여기 오면 이렇게 편해. 안에 땅에 좀 앉아본들. 앉아.
아이고, 아이고.
어휴, 여기는 항상 얘기지만 잘나고 못나고 있고 없고 따지질 않아. 니 잘났나 내 잘났나 따지지 않고 있느냐 없느냐 절대 안 해. 그러니 이러고 있은들 누가 뭐라고 할 것이고, 이래야 되는 거야. 자연에 꾸민다든가. 그래서 서로 봐봐, 조화를 이루고 살잖아. 큰 놈은 큰 놈, 작은 놈은 작은 놈대로 이걸 숲을 이뤄서. 근데 세상사 가면 그래? 저놈 잘났네, 못났네, 못생겼네, 못 배웠네, 돈이 있네, 그러잖아.
잘 입었니 못 입었니.
근데 그것도 오는 거야. 인간사에서 그것도 그 법칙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.
있어야죠.
이게 무엇을 옳다고 자기가 어떤 주장을 강하게 한다든가는 아니야. 시대에 따라서 이게 이런 자연 속에서 위로받고 편하잖아. 이봐. 아니 누더기 입었다고 누가 뭐라고 할 것이고. 바로 이것이 얻어지는 지혜와 안기고 위로받고 그래서 오는 거야. 뭐 서당 가봐야 뭐 있나? 네, 이상.
이상.
오늘 설교는 또 학당 설교는 또 가야 돼. 아직. 아이고, 가세. 이제는 이제 걸어가.
네. <laughs>
가세.
아유, 가끔 그렇게 하시는데 전에는 그냥 행복하다 이렇게 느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힘드실까 봐 좀 마음속이 조금 아팠어요. 예. 근데 그걸 또 싫다 하면 안 되거든요. 훈장님 하시고자 하시는 거는 분명하게 하셔요. 예. 그래서 마음속은 좀 불편했지만은 그래도 훈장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면은 제가 이제, 예, 응하죠.